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금연구소 진행하고 있는 에스엔유 금융연구소의 정승우 소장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 역시 자기소개 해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연금연구소 양수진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연금연구소 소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어, 저희가 설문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 있는데 그 설문지에 질문 하나씩을 가지고서 어, 여러분에게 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설문지의 질문이 뭐였죠? 음.
첫 번째 저희가 파헤쳐볼 연구 주제는 세제 적격연금과 세제 비적격연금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내가 연금은 가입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세제 적격이라는 건지 아니면 이게 비과세로 내가 이자를 면제받는 건지 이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좀 더 좀 쉽게 여러분들 설명해 드리고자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일단 그러면 세제 적격 상품이라는 것은 뭐 어떤 의미일까요?
네, 세제 적격과 비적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요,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음, 음,
네, 그 세금이라고 하는 부분은 바로 소득공제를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시청자분들께서 혹시라도 그 일월이 되시면 연말 소득공제를 시행하게 되실 텐데요. 그 국세청 사이트를 확인하게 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연금이 소득공제가 되는 상품인지 안 되는 상품인지를 알 수가 있으세요.
음,
네, 제가 이제 고객님들 상담을 하다가 보면 고객님들께서 제가 질문을 해요. 고객님 연금 있으세요?
음, 네,
이렇게. 그러면 고객님들이 대부분 있다고 대답을 하세요.
음, 그쵸.
네, 그런데 있다고 대답을 하시는데 제가 세제 적격연금이세요? 비적격연금이세요? 라고 묻게 되면 고객님들은 둘 다 된다고 얘기를 하세요.
음. 와, 둘 다 되는 상품이 있었나요?
네, 있기는 있었어요.
아, 음.
있기는 있는데 현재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없습니다. 요즘
네, 현재는 <laughs>
가래치고 도랑차고 꽁 먹고 알 먹고 하는 연금 상품은 없어요.
네, 현재는 없죠. 현재는 없으신데 그러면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세제 적격연금은 소득공제용 연금이기 때문에 사실 고객님들께서 그렇게 헷갈리지 않으세요.
네.
왜냐하면 내가 소득공제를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어, 소득공제가 됐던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아, 내가 세제 적격연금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매년마다 하시니까, 예. 음. 음.
그런데 그럼 대부분 갖고 계시는 연금은 비적격연금이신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들께서 그 연금은 십 년 이상 유지하셨을 때 비과세가 되는 아마 연금 보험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비과세라는 얘기는 원래 저희가 은행에 저축을 하게 되면은 이자소득세라는 것을 떼게 됩니다. 이자를 받을 때요. 근데 사실 그것을 면제해 주겠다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비적격 연금 상품이고요. 보통은 보험사의 연금 보험이라는 이름으로, 연금보험이라는 이름으로 아마 가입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내가 연마다 소득공제라든지 아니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좀 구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액공제는 아, 내가 아, 일 년마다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노후를 위해 준비한 연금 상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적격 상품이라는 것은 아, 내가 노후를 위해 오랫동안 저축, 준비, 투자를 해서 그 이자를 내가 안 내는 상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좀 더, 어, 고객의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좀 더 구분을 하는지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내가 연, 방법이 있을까요?
어, 내 연금을 어느 금융기관에서 운용하고 있는지를 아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어? 어떻게?
네, 연금 포탈이라는 사이트를 지금 국가에서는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이 국가는 왜 연금 포탈을 운영을 하고 있냐면 혹시 국민연금 적자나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연, 국민연금도 고갈된다 막 이런 얘기도 막 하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국민연금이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뭐 슈퍼개미라는 이런 칭호를 이렇게 쓰고 있는 분, 사람들한테 얻어맞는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지 않아서 마이너스가 나고 있고 또 재정이 고갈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운영의 방법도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워낙에 고령화가 빨리 진행이 되다 보니까 고갈되는 속도가 가속이 붙고 있다는 얘기로 이해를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중에 연금 포탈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통하게 되시면 갖고 있는 개인연금부터 퇴직연금, 내 퇴직연금이 어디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는지까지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아, 맞습니다. 오늘 시간은 세제 적격과 비적격 상품을 한번 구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연금 포탈에 한번 본인의 정보를 넣어서 한번 조사해 보시고, 아, 조회해 보시고 이 내용이 내가 세제 적격 상품인지 세제 비적격 상품인지 그리고 어느 금융기관에 들어가 있는지. 아까 저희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물가 상승률을 커버할 수 있을 만큼의 좋은 투자 방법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제 적격과 비적격 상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